안녕하세요. THE찬스공인 우송대이모 안수경 소장입니다. 자, 주말 지나고 오늘 월요일이죠. 어떻게 하루 잘 버텨내셨는지요? 요즘 같아서는 사실 하루하루 버텨내는 게 일이라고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하루 잘 버텨내셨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우송대 주변은 지금 원룸 건물 매수 문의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또 매매 자체도 많이 되고 있고요. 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광역시 동구 대동 소재입니다. 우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동구 가양동, 대동, 자양동 세 개 동을 끼고 있는데요. 이쪽 대동 주변으로는 보시면 대동 지하철 1호선 대동역과 지금 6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우송대학교 서캠퍼스와는 서캠퍼스 남문 기준입니다. 서캠퍼스와는 도보 5분 기준입니다. 그리고 24m 향후 트램 2호선이 지나가는 대도로와는 불과 1분 거리에 한 블럭 뒤죠. 게다가 준주거 지역이에요. 사실 상업지 다음으로 준주거 지역을 가장 쳐주잖아요. 용적률 400%. 1층 5개, 2층 5개, 3층 5개, 총 원룸만 15개 호실입니다. 사실상 장기적으로 트램 호재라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왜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대전분들은 대전은 아직 교통체증이라는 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실 수는 있어요. 그걸 호재라고 보시는 분들 안 들어오는 것보단 나니까요. 그리고 이제 맞은편, 이 건물 맞은편으로는, 그러니까 도로 건너 맞은편입니다. 맞은편은 대동 48지구가 지금 재개발 예정이고요. 그리고 소재지구가 또 옆으로 또 나 있고, 대전은 지금 향후 재건축, 재개발로 지금 아주 여기저기 동네가 시끄럽긴 합니다. 물론 그런 호재로 인해서 건물 가격, 이런 원룸, 수익형 부동산 가격이 껑충 뛰지는 않아요. 이미 그 가격은 예전 종합건설 면허 이전 이후에 나뉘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 건물 같은 건물이 지금 15개 호실 56평인데 매매가가 8억이에요. 매매가 8억이면 뭐 그냥 준수한데? 라고 정도 보시면 되지만 실투자금이 8,500만 원입니다. <laughs> 이거 사실 제가 찍으면서도 아, 이 건물 왜 이러지? 예, 제가 전에도 세를 놓을 때도 사실 이 생각은 못했거든요. 네, 실투자금 8,500만 원. 자, 수익률 9.6%입니다. 그러면 월세가 얼마 나오냐? 68만 원인 거죠. 이자 제외하고.
건물주분이 지금 이 건물 2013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이 건물 이전에 지금 이후죠. 이후에 이 건물을 사시고 나서 동구 서구 괴정동 그리고 중구 대흥동에 건물을 또 새로 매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일반 상권 지역으로 매수를 하셔서 사실 이 건물을 조금 파실 의향이 있으신 거고요. 다른 건물을 매수하시면서 여기에서 전세를 좀 많이 빼신 거죠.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건 대부분 세가 조금 바로 안 나가면 아, 뭐 학생 들어올 때 있으니까 그냥 놓으면 되는데 하시는데, 사장님은 세가 안 나가면 그냥 전세로 놓으세요. 전세로 놓으셔서 그 돈을 다른 데다 또 투자를 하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 건물 하나만을 보고 월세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매매가 8억에 실투자금 8,500만 원. 자, 원룸 가격으로 내가 건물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재미난 건물이죠. 하지만 이대로는 사실 매매하진 않을 거고요. 향후 만기 도래하는 방들을 월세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치 대비 제가 추천해 드릴 만하고요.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건물 외관을 보시겠지만 2013년도에 지어진 건물치고 꽤 세련되게 지어진 건물이에요. 네, 이름도 세련되고 이쁘죠. 융자는 2억 3,900만 원입니다. 기보증금이 지금 4억 7,600만 원으로 알고 잡혀 있고요. 자, 이자 제외하지 않고는 131만 원 정도 월세 수익이 나오고 이자 제외하면 68만 원 수익이 나옵니다. 지금 대전이 아파트 값이 아주 아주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물론 재건축, 재개발로 인해서도 그렇고요. 하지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송대 쪽 건물가가 올라갔다고는 볼 수 없고요. 여기 건물가 자체는 기존 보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향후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를 여지는 있죠. 자, 늘 말씀드립니다. 오늘 매수 상담을 하시는 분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원룸 건물은 시세 차익을 바라보고 하지는 마세요. 월세 수익, 공실 없이 월세 수익만 달달이 잘 받으시고요. 월급 통장에 월급 꽂히듯이. 그리고 내가 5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건물을 매매하고 싶어요. 산 가격에 세금 정도만 플러스 하시면 무조건 건물은 매매됩니다. 거기에 지가 상승분이 있기 때문에 절대 마이너스는 아니라는 거죠. 그때 가서 시세 차익이 생기면 나는 기분이 좋은 거고요. 왜? 시세 차익이 없이 그냥 양도를 하더라도 그동안 나는 월세 수익을 이 정도 봤으니 그걸로 만족하는 거예요. 막 엄청난 상승률을 보고 아, 나 이거 구매했는데 나중에 시세 차익이 안 나요? 그거 원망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 건물을 소개해 드립니다. 영상은 뒤에 같이 한번 보시고요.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THE찬스공인 우송대이모 안수경 소장입니다. 지금 이번 매물은요, 준주거 지역입니다. 자, 우송대학교 주변이고요. 물론 학교와는 도보 5분 거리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좋은 건 대동역과 지하철 1호선이죠. 대동역과 도보 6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거리로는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 비율도 한 30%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학 상권과 일반 상권 비율을. 지금 현재 만실이라서 호실 자체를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그거는 사진으로 대체를 할 거예요. 자, 건물은 지금 대지평수가 56평 정도 나오고요. 3층, 자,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3층 다중주택입니다. 자, 준주거 지역의 3층 다중주택이고요. 일단 매가 8억으로 나와 있는데요. 무조건 우리 협의 들어가 봐야 되겠죠. 자, 실투자금이 8,500만 원이에요. 자, 이거 보고 웃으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자, 건물주분 자체가 지금 건물을 꽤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를 팔고자 내놓으신 거고요. 전세 개수를 조금 많이 빼신 거죠. 건평은 보통 한 89평, 약 90평 정도 나오고요. 1층 5개, 2층 5개, 3층 5개, 총 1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을 보시면 앞면 쪽은 앞면 측면으로 보시면 현무암으로 데코를 해주었고요. 대부분은 포천석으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또 특징 하나는 창문 이쪽으로 보시면 또 돌로 또 데코를 해주었죠. 약간 지금 보면 촌스럽기도 하지만 건물 전체 외관을 보면 이게 연식을 사실 가늠할 수가 없어요. 워낙 건물 자체를 그 당시에 이쁘게 지어주셔서요. 2013년도 준공된 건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코너 각지 건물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이 건물에서 사도집이 있어요. 지금 차가 한 대 놓여져 있죠. 뒤에 사도집이 있어서 거기로 들어가는 인도가 지금 나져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옆 건물의 주차 대수를 이쪽, 이 건물 쪽으로 빼주어서 다행히도 자, 건물과 건물 사이가 이렇게 넓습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아, 이 정도면 꽤 이건 거의 코너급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 건물의 주차장은 좌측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주차 대수 2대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쪽 건물하고도 건물과 건물 사이의 간격이 꽤 큽니다. 그래서 방을 학생들이 구할 때 사실 채광과 환기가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자, 어느 방향으로 봐도 막혀 있지가 않다고 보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여기를 찍고 싶지는 않지만 여기는 지금 이 동네 주택관리 업체가 아니에요. 자, 지금 쓰레기 분리수거 엄청 지저분하게 되어 있죠. 자, 이런 거는 차후에 매수하고 나서 관리업체를 그냥 바꾸시면 됩니다. 그거는 문제없이 가능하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송대학교는 자, 관리비를 임차인에게 부과를 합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상담을 하고 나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임대인분들이 실질적으로 1년 동안 소요되는 비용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간단한 소모품들, 그리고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 요거는 필시 경고를 받아야 돼요. 제가 어찌됐든 찍겠습니다. 자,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관리업체에서 와서 쓰레기 분리수거 다 합니다. 지금 보세요. 오늘 월요일이면 깔끔하게 청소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요거는 제가 임대인분한테 전화를 해서 일러야 되겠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또한 마찬가지예요. 방에서 학생들은 그냥 갖다 버리면 되거든요. 자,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른 건물과 마찬가지로 대부분 1층에 공용정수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하기 쉽게 수도 옆으로 빠져 있죠. 그리고 이쪽을 보통 보면 창고로 그냥 많이 쓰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리고 이 건물 특징 하나는 물론 건축할 때 단 하나 높이는 게 건축비가 엄청 소요가 됩니다. 자, 보시면 1.5층 개념이라고 봐야 돼요. 1층이지만 지면과 맞닿지 않는 거죠. 1.5층을 올라가서 1층이 있기 때문에 1층 새 안 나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101호부터 측면의 5호까지 5개 호실씩 이렇게 보시면 CCTV 층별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늘 눈여겨보는 것이 타일 들뜸 현상이에요. 매수하고 나서 미처 확인 못했네, 이거 어떡하죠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때 가서는 서로 얼굴 붉히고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하시기 전에 이런 복도 측면 타일 들뜸 현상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우산이 다 널브러져 있어요. 요 개인적으로는 임대인분이 이쁜 우산꽂이 하나가 갖다 놓으시면 돼요. 층별로. 그럼 이쁘게 가지런히 꽂혀 있겠죠. 마찬가지로 CCTV 층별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층에서 층으로 이동하는 이 복도는요, 통창으로 돼 있어서 환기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5개 호실 3층도 되어 있고요. 옥상이 열려 있는지는 제가 한번 올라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자, 실투자금 8,500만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거? 그리고 옥상 올라오는 공간에 여유 공간을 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쓰는 것들, 간혹 갖다 매트리스를 빼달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여기다 다 모아놓으시면 되고요. 자, 옥상으로 가봐요. 아, 올라왔습니다. 열려있네요. 바람이 엄청 오늘 선선한데요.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대지평수 56평이고요. 지금 저쪽에 대동 하늘공원도 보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 저 아파트 단지 보이는 데가 대동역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 부분에 두 개 뾰족히 나와 있는 곳이 대전 코레일이죠. 대동역 지하철과 6분 거리, 학교와 5분 거리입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제가 이걸 줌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건물, <laughs> 여기 학교 건물이에요. 그래서 아주 가까운 위치인 거고요. 실외기는 가지런히 호실별로 지금 옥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2013년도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바닥을 보면 방수는 이쯤에서 한번 해줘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것도 다 지금 매도자와 다 협의가 가능하고요. 15개 호실에서 실투자 8,500만 원. 그렇게 전세 개수로 좀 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월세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월세가 이제 150만 원, 이제 이자 제외하고 130만 원이 조금 넘어갈 거예요. 요거는 자금이 되는 대로 아니면 만기가 도래되는 대로 전세를 월세로 다 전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 올라가겠죠. 자, 여기는 대전광역시 대동으로 들어갑니다. 우송대학교가 자양동, 가양동, 대동을 끼고 있고요.
이거 사실 호재라고 하면 호재인데요. 이쪽 지금 저희 이 건물 맞은편으로 해서 지금 한 블럭 바로 앞이 24m 도로예요. 24m 도로 여기에 지하철 2호선 트램이 지나갈 예정이고요. 2025년도에 환승역이 생깁니다. 그리고 도로 건너서가 대동 48지구 개발지구죠. 땅값 상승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원룸 건물을 수익형 부동산 사실 때요. 이 원룸 건물은 일단 시세 차익은 접어두세요. 물론 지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건물 감가 있고 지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원금보다 떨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세 차익을 바라신다면 원룸 투자는 하지 마세요. 원룸은 달달이 들어오는 월세, 임대 수익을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향후 3년에서 5년 정도 임대 수익을 받는데 매매를 하고 싶어요. 손해보고 파신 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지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게다가 장기적인 호재이긴 하지만 지하철 2호선 트램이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대전 역세권이 혁신도시로 또 묶여있죠. 요번에 발표가 났죠. 광범위하게 보자면 대전 대동 지역은 혁신도시 역세권 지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2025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환승역이 개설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건물은 용적률 400%까지 나오는 준주거 지역이에요. 이 정도면 사실상 이 금액에 살만하지 않을까요? 자, 전세 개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임대인이 이 원룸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자, 돈이 없어도 굴러간다는 거죠. 이거 아주 위험한 발상이긴 합니다. 학교와 워낙에 근접해 있고 방이 좀 넓게 빠져 있어요. 사진을 첨부하겠지만. 그래서 집주인이 굳이 내놓지 않아도 때가 되면 부동산에서 아니면 학생들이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전환율이 가장 좋은 거고요. 향후 도래되는 원룸은 자, 월세로 전환이 가능하고 요거는 매수자분에 따라서 요건 달라지겠죠. 앞서서 화면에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요. 지금 이 동네가 매수자분들, 이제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고 계세요. 더 이상 이제 이 돈을 가지고 가실 데가 없다는 뜻이겠죠. 조금 있으면 지금 수도권 갭 투자 방지 목적으로 아마 부동산 대책이 또 한 번 나올 듯 합니다. 그러면 그 여파는 이 지방도시까지 오겠죠. 갭 투자 방지 목적으로 부동산 대책이 나오기 전에 관심 있으실 때 바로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요? 자, 이상 우송대이모였습니다.